하하, 하하.
안녕하세요. 저 존나 못해요. <laughs> 저 일단, 아, 여기 애들 다 잘 싸요, 존나. <laughs> 아니, 존,
존, 존나라는 말보다 매우라는 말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
매우 잘 싸요.
매우 잘 씁니다.
너무 잘 싸요.
가요, 때려.
네, 지금
삼 번이 뭐예요? 왜 제자리에 있어요, 제자리.
어,
왜 제자리에 있어요?
W 눌러요. W, W, W,
삼 번이, 삼 번이.
W. 안 되겠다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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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우리 백, 우리 백, 우리 백,
그러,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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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우리 백. 삼 번님
그거 제 거 아니에요, 아이디.
그래도 손은 자기 걸 거잖아요. 손은 어
네, 손은 제 거죠. 아, 저 이거 뭐 하는지 몰라요. 배그 뭐, 뭐 누르는지 몰라서.
음, 제,
어, 어떤 개새끼가 총을 쏴네요.
총, 총을 쏘 쏘는 거지.
어, 금,
누가 총을 쏴?
띠디. 어, 어, 잠시만요. 아우!
아, 씨.
이거 나 해안 거 많이 봤는데. 해안 아세요?
그냥 몰라요.
철, 철구 아세요?
철구 알아요. 멍고 알아요?
멍군 몰라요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W 미리 누르고 있어요, 삼 번이.
예, 지금 지금 <laughs> W
잠시만, 잠시만요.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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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, F 누르고 W, F 누르고 W.
W W W F F F 누르고 W F 누르고 W F 누르고 W F 누르고 W.
<laughs>
그래 이씨, 그래 그래 내가 갈게.
아. <laughs> 에이씨.
걸음이 왜 이렇게 느릴까?
시프트를 안 눌렀으니까.
<laughs> 아, 그, 그건 알아요.
아, 알아요? 아, 다행이다.
뭐 걸어가지고 있, 걸어가고 있네. <laughs> 티라니까.
시프트 키보드 보면은 왼쪽 맨 아래에 그 S H I <laughs> 이런 것까지 얘기해줘야 돼.
눌러, 눌렀는데? 네?
아, 오케이, go go go. 아, 어, 깜짝이야.
어, 어, 어.
아이고, 뚝배기 날아갈 뻔했네.
<laughs> 깜짝 놀랄 때 내가 잘못 쏴서. 아, 나 왜 이렇게 느려?
시프트 누르라고 시프트.
저희, 저희 집 와봐요. 알려드릴게요.
어, 지금 집으로 초대한 거예요? 처음 본 여자를 집으로 초대한 거예요 지금? 나는
아, 알려줘, 알려줘야 되니까.
또 섭섭할라 그러네. 나
<clears throat> 같이, 같이, 같이 밥도 드시면서.
안 갈 거거든요. X.
언니, 천 원만 넣어봐.
아, 피씨방.
십 분 남았습니다.
일반 빨리 와. 빨리 와. 제발 빨리 와줘요. 빨리. 제발 X 누르고 띄워주면 안 돼요?
<laughs> 지금 뛰고 있어요.
X를 누- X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
총알이, 아, 총이 없어져요.
총이 없어지지 않고.
<laughs>
F, F.
F, F.
<laughs> 알아요, 알아요.
알아. 아, 다행이다. 아는구나. 삼 일로 일로.
점사는 뭐예요?
네?
가죠.
점, 점사.
이거, 이거 연사로 바꿔요.
F, F.
F, 이거 뭐냐. P 눌려서.
연사로 바꿨, 바꿨어요.
네. 어떻게 바꿨어요?
B.
B.
<laughs> 저 삼 분 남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떡해요?
아, 빨리 넣어야죠.
빨리, 빨리 천 원 넣어.
언니!
언니, 언니 천 원만 빌려줘.
제발!
언니 남자 소개시켜줄게.
언니 남자 소개시켜준대. <laughs>
이거 이길 것 같단 말이야.
이거 이길 것 같대.
음, 이거 이겨, 이겨. 이길 수밖에 없어 지금.
어. 한 번만, 제발.
제발!
제발, 제발.
빨리.
알았어, 남자 두 번 소개시켜줄게. 더 이상은 안 돼.
남자 두 번 소개시켜준대. 더 이상은 안 된대.
아.
그것도 안 되는 거야? 떨어진 지 좀 된 것 같아요.
어, 깜짝이야.
하나 넣었어요?
네. 아, 삼 번님 멈춘 듯.
한 번님, 한 번님.
아, 삼 번님 나갔어. 아.
아, 뭐야, 씨발.
고생했어요.
아.